제가 그 어제 징계 때문에 중징계가 안 하면 이제 경찰관으로서 이제 더 이상 일할 수 없기 때문에 제가 경찰 마지막이 될지도 모르는 그 경찰로서 반드시 우리 국민들과 유족들과 또 부상자 가족들과 돌아가신 분들에 대해서는 반드시 사죄드리고 싶은 마음이 있었는데 어제 마침 중징계로 인해서 기회가 왔기 때문에 그거부터 먼저 시작을 했던 겁니다.
네. 네. 총경님은 이렇게 공식적으로 사과했는데 대통령도 행안부 장관도 경찰청장도 정작 그 책임 있는 자리에 있는 분들은 아무도 사과한 분이 없어요. 일단 수사가 먼저다. 수사를 하고 이렇게 상황을 보겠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 부분은 어떻게 보십니까?
그거는 어불성설입니다.
수사가 먼저다가요?
수사는 제일 마지막입니다. 수사는 시간도 많이 걸리고 절차가 걸리고 수사가 이제 유죄로 확정되기까지는 수년이 걸릴 수.
마지막입니까?